예, 하나행복나눔 봉사회 회장을 맡고 있는 장남진입니다. 잠시 저희 하나행복나눔 봉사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저희 하나행복나눔 봉사회는 북한 이탈 주민들을 주 대상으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. 때문에 이분들이 그 하나원을 퇴소하고 나면은 더 이상 하나원에서는 정부에서 다 치료를 해주지만 하나원 퇴소 후에는 모든 경비를 본인들 경비로서 치료를 해야 되는데 돈이 없어서 치료를 못 받고 있는 상황이라 저희가 그 하나원을 퇴소한 탈북민을 주 대상으로 그분들의 구강 건강 관리를 해주자 하는 취지로 이 단체를 설립하게 됐습니다. 예, 고 신덕재 선생님께서 사재를 털어가지고 이 한, 어, 사단법인체인 하나행복나눔 봉사회를 설립을 하셨고, 우리가 거기에 따라서 같이 봉사하는데 동참을 해서 지금 제가 삼 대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. 그러면서 저희가, 어, 남북 하나재단하고 유기적인 관계를 맺어서 남북 하나재단에서 의뢰가 오면은 저희가 저희 회원이 전국에 스물한 분이 계시는데 전국에 계신 그 스물한 분한테 탈북민들을 연계를 해서 그분들 구강관리를 책임지고 있습니다. 구강관리를 좀 책임져 주니까 그분들이 한국 사회에 정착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. 이상으로 이제 저희 하나행복나눔 봉사회를 간략하게 소개시켜드렸습니다. 앞으로들 좀, 어, 많은 여러분들의 도움이 있으면 더 많은 도움을 탈북민한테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